네, 저희 반도체 담당이신 최도연 연구원의 삼성전자 편에 이어서 이번에 다시 한번 만났습니다. 어, 기업 분석부 이제 부서장이시니까 저는 궁금한 게 혹시 이제 후배 애널리스트들이 연애 고민이나 결혼 고민 같은 거 인생 선배시니까 좀 상담을 많이 올 것 같은데 실제로 어떤가요?
좋은 선배는 아닌가 봅니다.
<laughs> 왜요?
안 옵니다.
상담하러 안 오는 거예요?
<laughs> 예.
어, 그러면은 사실은 이게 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후배 애널리스트들 중에 뭐 실연의 아픔을 겪는 그런 후배들도 있을 텐데 이 자리를 그럼 빌어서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한마디 좀 해주세요.
어, 우리 부서원분들 이, 이 위기를 좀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일을 정말 열심히 해서 <laughs> 내공을 키우시고 노력을 있으면 좋은 기회가 올 거라고 믿습니다.
네. 어, 왜 상담 안 오는지 모르겠다고 하셨는데 저는 명확하게 알고 있거든요.
아, 그런가요? 일을 정말 열심히 해서, 정말 열심히 해서
뭐 저는 잘 봤는데 부서원들은 그렇게 좋아할지는 <laughs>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가 봅니다.
근데 오늘 그 저희가 소개해드릴 기업, 기업도 시련의 아픔을 좀 극복을 하듯이 좀 어려움을 격-, 극복하고 좀 새롭게 나아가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들었어요.
<laughs> 맞습니다. SK하이닉스고요. 어, 성공 기업이죠. 예, 워크아웃의 위기를 겪고, 예, 성공을 했고, 최근에는 인텔의 낸드 사업부까지 인수하는 그런 모습까지 저희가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렇게 예전에 뭐 시련에 버금가는 아픔을 겪었지만 이제는 우뚝 선 SK하이닉스 저희 반도체 소개팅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이제 삼성전자를 통해서 메모리 반도체 기업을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SK하이닉스가 또 뭐 다른 점도 있을 것이고 또 그만의 특성이 있을 거잖아요. 일단은 기업 소개부터 기본적으로 좀 부탁을 드릴게요.
네, SK하이닉스는 메모리 반도체 생산업체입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에서 디램에서 일 등, 예, 낸드에서 일 등인 기업이죠.
네.
SK하이닉스는 디램에서 이 등, 그리고 낸드에서 사 등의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디램 산업에는 삼강구도의 재편이 되어 있고요. 낸드에서는 이제 인텔을 SK하이닉스가 인수를 하면서 이제 사, 네 개의 업체로 좀 생산업체 기준으로 재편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기준에서 예, 그럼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 합산 기준으로 이 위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뭐 삼성전자보다도 어떻게 보면은 사업부를 또 나누는 것이 좀 더 간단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삼성전자는 뭐 핸드폰도 팔고 뭐 여러 가지 사업부가 있는데 그러면은, 어, SK하이닉스 사업을 볼 때는 저희가 메모리 반도체만 나눠서 보면 되는 건지.
맞습니다. 그래서 디램과 낸드의 매출 구성을 보면요, 한 삼 대 일 정도, 칠십오 대 이십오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영업이익 기준으로는 이십일 년 기준으로, 어, 디램이 백 퍼센트입니다.
음.
어, 낸드가 비비 정도 수준밖에 안 됐었고요.
거기서 어, SK하이닉스에 대한 시장, 주식시장에서의 접근은 대다수가 그래서 디램 산업에 대한 예, 스윙에 예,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음, 낸드는 그러면은 좀 수익이 뭐 그나 그간의 추이를 보더라도 좀 계속 안 나왔었는지 아니면은 뭔가 또 단기적인 이슈가 있어서 뭐 안 나오는 구간이 있었는지 그 추이별로 좀 살펴보면 또 어떨까요?
음, 수익성 측면에서는요, 디램 산업이 독과점이 더 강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이 수요의 공급을 후행시키고자 하는 생산업체들의 의지가 더 강하다 보니까, 또는 경쟁의 의지가 더 적다 보니까 디램의 수익성이 낸드보다 더 높은 게 사실입니다.
네. 음.
사실 낸드의 수익성도 되게 좋아요.
네.
낸드의 수익성도 이제 고수익성을 내고 있는데, 다만 디램의 수익성이 좀 높다라는, 상대적으로 더 높다, 예, 출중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희가 어, 기본적으로 SK하이닉스의 사업부 구성 그리고 매출 비중 이런 것들을 살펴봤는데 저희가 지난 그 삼성전자 편에서 메모리 반도체 실적을 볼 때 핵심 변수를 저희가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그래도 뭐 그 영상을 참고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SK하이닉스 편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으니까 그 부분 간략하게 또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어떨까요?
뭐 피큐씨 세 개로 나누죠. 그래서 뭐 매출을 저희가 계산할 때 예, 물량과 가격을 나누고요.
네.
그리고 비용, 이제 뭐 C를 이렇게 계산을 할 때, 어, 애널리스트들이나 투자자들이 판단을 할 때 물량이나 비용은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물량은 올해 연간 계획에 대해서 bit growth라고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 같아요. 어, 메모리의 단위 물량인 빛이 얼마큼 증가하느냐, 그 증가율에 대한 표현인데, 예, 와, 어, 전년 동, 전년 대비 이 그 물량의 증가율이 뭐 어느 정도 저희한테 예, 알려져 있습니다.
네.
어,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가 마이크론이 올해 디램의 bit growth를 얼마, 얼마로 타겟팅하고 있는지 공급에 대해서 저희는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숫자에 대해서 틀릴 이유가 거의 없습니다.
음.
그리고 어, 비용 측면으로 가셔도요, 어, 어, 그 고정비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높아요. 어, 캐펙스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크죠.
네.
투자 비용이 크다 보니까 감가상각비에 대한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고정비죠. 그리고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임직원분들 돈 많이 버시는 거 잘 아시죠? <laughs> 그래서 그분들의 인건비가 높게 형성되어 있고, 그래서 이것 또한 고정비로 저희가 계산을 한다면 어, 상당히 많이 고정되어 있다는 거죠.
네.
틀릴 리가 없다는 거고, 그리고 원재료비도 비중이 작은데 그마저도 어, 큰 예, 가격의 변동이 좀 적은, 상대적으로 적은 어, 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은 변수가 하나 남아요. 물, 물량, 예, 비용 정해져 있다면, 틀리지 않는다면 가격만 남는 거죠.
음.
그래서 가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저희는 그렇게 심도 있게 싸우고 있는 거죠, 주식시장에서.
SK하이닉스 예전에 시련에 버금갈 만큼 뭐 소위 말해서 기업이 망할 뻔한 그런 역사를 갖고 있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극복을 해왔는지 SK하이닉스의 사례는 좀 어땠습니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삼성전자를 입사를 했었었는데요. 그 당시에 경쟁업체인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위상은 상대적으로 많이 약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비교했을 때 그 위상이 크게 메모리 반도체 기준으로 과거만큼 차이가 나지 않는 모습을 저희는 실제로 확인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실제로 연봉 수준도 그렇고요. <laughs> 아이엠에프 때 그 엘지 반도체를 흡수합병했습니다. 그리고, 어, 하이닉스로, 어, 이제 사명을 변경시켰고요.
네.
그리고 이, 그 직후에 바로 유동성 위기에 빠졌습니다. 이천 년에. 그래서 이천일 년도, 이천이 년도에 예, 워크아웃을 개시하고, 어, 다른 업체들한테 이제 매각의 시도를 예, 진행을 했었었고요. 계속 불발됐습니다.
음.
근데 그 과정에서 정말 일을 열심히 해서 <laughs> 공정기술을 열심히 개발을 해서 원가를 계속 개발, 개선을 계속해서 투자 비용을 또 최소화시켜서 예, 이익률의 개선을 만들어냈고 거기서 살아남은 거죠.
네.
그리고 위대한 삼성전자의 위, 이 치킨 게임이라고 저희가 평가를 하죠. 이천 년 후반도에 엄청난 투자가 진행되고 다운 사이클이 최장기간으로 진행되는 상황에서 버텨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어, 여러 업체들이 파산을 하는 과정에서 남았죠.
살아남았.
예, 그래서 그 삼 위 업체로 살아남은 그 시점에 에스케이가 인수를 했습니다.
음.
이천십이 년도였고요. 거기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어, 사명을 또 변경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두 번의 계단식, 예, 사이클의, 예, 상승을 저희가 보게 되고요.
음.
기존 사이클보다 높았던 메모리 반도체에서의 예, 사이클을 십삼, 십사, 십오 년도에 저희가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더 높아진 체력의 사이클을 저희가 십칠, 십팔 년도에 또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예, 돈을 정말 많이 벌었고 돈을 많이 남겼고 성장에 대한 기회까지도 우리가 꿈꾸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정말 격세지감이라는 말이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예전에는 다른 기업에 팔리려고 노력을 해도 사주지를 않는 그런 기업이었다가 이제는 최근에 이제 인텔의 낸드 사업부를 스스로 인수를 하면서 덩치를 더 키워, 키웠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의 또 성장에 또 기대가 된다. 아니면은 뭐 그만큼 달라진 위상을 보여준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겠죠.
어, 디램 산업과 낸드 산업에 대한 좀 접근은 조금은 다릅니다. 같은 메모리 반도체여도요.
네.
디램 산업은 기존의 피씨, 스마트폰부터 계속해서 사용이 되어 왔던, 어, 메모리 반도체고요.
어, 근데 낸드 같은 경우는 하드, 과거에 하드디스크가 하던 역할을 대체하면서 진입하고 있는 시장이거든요.
음.
그래서 여전히 성장성이 많이 남아있는 예, 시장으로 저희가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독과점력이 더 높기 때문에 디램의 수익성은 더 좋습니다.
음.
그러나 이제 낸드의 수익성이 상대적으로, 어, 낮긴 하지만 성장성의 가치는 더 높다라고 생각하죠. 그리고 이때 또 SK하이닉스의 사업 구조상 디램의 노출도가 매출이나 이익에서 절대적으로도 높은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이 낸드를 키우고자 하는 의지가 SK하이닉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컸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선택한 결과물이고 이를 흡수 합병해서 예, 그걸 피엠아이를 통해서 예, 체화시키는 과정이 앞으로 일, 이 년 우리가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 이게 성공적으로 확인이 되는 과정에서 저희는 또 한 번의 SK하이닉스의 예, 계단식 점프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그 반도체 소개팅 두 번째로 이제 해주셨는데 오늘 소개팅은 좀 어떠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일편단심이어서 한번 네. 꽂힌 사람한테 그냥 <laughs> 매진하는 스타일, 잘라주세요. <laughs> 예상치 못한 질문이 들어와서 다시 한번 어떻게 해야 되지? 저 저번에 어떻게 대답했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우, 좋았습니다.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저희 부서원들한테 예, 꼭 해준 말들이 좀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우리 부서원분들 일을 정말 열심히 해서, 정말 열심히 해서, 정말 열심히 해서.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도 또 좋은 기업들 이 소개팅 애프터는 해주실 거죠? 당연하죠.
당연하죠.